네, 반갑습니다. 오르비텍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사천백사십오 원이고요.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육천오백칠십 원까지 올라가며 오십이 주 최고가 경신했지만 그날부터 조정이 심하게 나옵니다. 자, 육천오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이나 빠진 사천백 원대에 지금 머물고 있기 때문에 고민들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오후 열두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 제가 감히 이 자리에서 불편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아서입니다. 제가 자료를 좀 받아서 읽어보는데 읽어보고 말씀드려요. 오르비텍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추가로 더 준비를 해놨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자기네들 최대한 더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 과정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주가 막 흔들고 올라가면 끄집어 내리는 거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예요. 이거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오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럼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알고 있어요. 그럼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어요? 단언컨대 절대로 없습니다. 절대로 없어요. 첫 번째 기사 언제 나갈지 날짜 적혀 있잖아요. 그것만 제대로 확인 잘 하시고 첫 번째 기사 나가기 전까지만 계속 사세요. 그러다가 첫 번째 기사 나가면 찔끔 상승할 거 아니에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팔지 말고 기다리세요. 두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올라갈 거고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럼 두 번째 호재 보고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봐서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중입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셔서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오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보시면요. 오르비텍 고루, 고리 일 호 해체 승인 소식 때문에 원전 해체 사업 본격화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줍니다. 자, 기장에 있는 고리 일 호 사십칠 년 만에 해체 소식이 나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죠. 오르비텍은 지금 방사능 폐기물 관련 특허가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거기서 계속 돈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자, 그 자리에다가 고리원전 자리에다가 다시 원자력 발전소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재건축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재건축하는 거는 계속해서 돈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는 점과, 그리고 체코에 이십오 조짜리 딜을 따왔어요. 이십오 조. 요거를 당연하게 공기업 하나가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타 등등의 기업한테 나눠줄 건데, 당연하게 우리나라 공기업은 선발하는 기준이 특허입니다. 특허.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는 오르비텍이 당연하게 부각될 수밖에 없을 거고, 이제 숫자로 환산돼서 기사가 후속타가 나오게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은 당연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대 얼마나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기대 이상으로 상승할 거예요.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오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 모두 엮여갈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피이알 팔 점 사이 아주 돈 잘 벌고 있고요. 피비알 영 점 칠일, 시총보다 자본이 훨씬 더 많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대로만 알고 있다라면은 길게 투자를 해도 되고 계속해서 걱정 없이 큰 돈을 들어가도 무리가 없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배당 수익률까지 삼 퍼센트 가깝게, 자, 은행 가서 이자 받아도 이거보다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분기별로 배당금을 제시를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확실하게 아는 것도 찾는 것도 어렵지만 알더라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확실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확한 믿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종목 유동주식 비율이요, 오십이 점 육일 퍼센트 품절주에 가까워요. 자, 그런 종목이 물량도 없는데 보시다시피 사십사 퍼센트가 일 년 동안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자리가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죠. 에이아이에 백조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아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종목명, 그리고 추천 매수가, 목표가 세 줄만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읽어보신 다음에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여러분들 기회라는 거는 쉽게 매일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삼성전자를 토대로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지금 구만 원대에 사신 분들은 지금 돈을 벌고 있어요? 돈을 벌 수 있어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안 올라간 걸 사서요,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삼성전자로 돈 번 사람들은요, 삼성전자가 만 원 할 때 사가지고 백만 원 넘어갔을 때 액면 분할 하기 전에 팔아서 백 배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직 안 올라간 요런 종목을 사셔야지 돈을 벌 수 있다. 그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찾아도 확실하게 정보가 없으면은 큰 돈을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끼익 해야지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뭐 천만 원, 이천만 원밖에 수익이 안 나면은 고작 그걸로 끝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거 세 개만 딱 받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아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재명 시대 에이아이에 백조 때려박는다. 세계 삼 대 강국에 도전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제 교과서까지 전면 재검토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시대가 바뀌었는데 거기다가 지금 우리 보시면 아시지만 백악관 상임 고문으로 있던 일론 머스크가 나왔습니다. 자, 이 사람은 계속해서 트위터를 하는 아주 에스엔에스 중독자라고 보시면 되죠. 하지만 에이아이에 아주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은 얘기만 한다면은 관련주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걸로 끝났냐? 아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사 보셨죠? 삼성전자, 우리나라 일 대 기업 삼성전자도 이제 로봇에 에이아이에 돈을 때려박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제이의 에이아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종목에 우리는 투자만 싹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무료로 선물로 드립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저한테 에이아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목표가, 매수 추천가, 종목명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